안녕하십니까, 김민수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골신경 절단으로 신경봉합술을 받은 후 족하수에 대해 본원에서 장기간 치료를 받았던 환자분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께서는 2024년 8월 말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사고로 오른쪽 무릎 부위에서 비골신경이 절단되었고 이에 대해 신경봉합술을 받았습니다. 이후 오른쪽 발목의 족하수를 치료하기 위해 2024년 9월 30일 본원에 내원하였습니다. 비골신경은 무릎 바깥쪽에서 손상이 잘 발생합니다. 이곳은 근육이나 지방 조직이 많지 않아 압박이나 외상에 쉽게 노출됩니다. 특히 비골신경은 튀어나온 뼈 부위인 비골두를 감싸고 돌면서 다리로 내려가는데 이 비골두 부위에서 손상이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비골두 바로 뒤로 비골신경이 지나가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발목 위로.
발목 근력 검사에서 발목을 전혀 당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경전도 검사에서 오른쪽 비골신경 자극에 대한 반응이 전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신경과 근육의 전기적 성질이 소실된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손상이 발생한 비골두 주위에서 신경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왼쪽에 비해 오른쪽 비골신경이 부어 있습니다. 신경의 긴 방향으로 본 모습입니다. 왼쪽에 비해 오른쪽 비골신경이 두꺼워져 있습니다. 신경 손상과 염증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발목을 당기는 전경골근의 초음파 영상입니다. 왼쪽에 비해 오른쪽 근육이 약화되어 있습니다. 뭔가 안개가 낀 듯 뿌옇고 주름이 져 보이죠? 우리 인체의 신경 시스템이 전기 배선과 다른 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전기 배선은 전선이 잘려진다고 하더라도 수선하면 바로 전등이 켜집니다. 하지만 신경이 손상되면 수술을 받더라도 전기적 성질이 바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더욱이 신경 손상이 심하면 신경 변성과 근육 위축이 진행됩니다. 일반적으로 심한 디스크 파열이나 신경 절단이 발생하면 수술적 치료를 받게 되며 수술 이후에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의료진으로부터 기다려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하지만 신경마비에 대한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 신경 변성과 근육 위축은 가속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불필요한 의료비 지출이 증가하고 환자분의 사회적 활동이 그만큼 늦춰지게 됩니다. 내원 당일 마비가 발생한 신경과 근육 조직에 영양성분을 포함한 주사치료를 받는 모습입니다. 주사치료 후 ESD 전기자극치료를 시행하였고 환자분께서 집에서 할 수 있도록 자가전기치료 방법도 안내해드렸습니다. 신경마비의 회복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마비가 지속되는 상황에 대한 불안감과 우울감을 인내심으로 혼자 견뎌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위로 시작 올려고 됐습니다.
치료가 시작되고 한 달이 지나고
그 다음에 힘을 빼고 발목 위로
그 다음 해인 2025년 2월 말이 되도록 환자분의 발목 근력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힘 빼고 또 위로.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신경재생 속도는 하루에 1 내지 2mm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환자분은 신경이 절단되는 심각한 외상을 당했기 때문에 다른 마비 사례에 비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했을 수 있습니다.
발목 자 위로 시작.
하지만 다행히도 2025년 5월부터 발목 근력이 돌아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자, 힘 빼보고 또 위로
영상은 6월경 진찰 모습입니다.
됐습니다. 자, 발목 위로 힘껏 빼고 내리고 다시 한번 발목 위로 올려보세요.
그리고 지난 2025년 8월 1일의 근력평가 모습입니다. 이전에 비해 발목을 좀 더 위로 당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 상태로 한번 걸어볼까요? 이제 바닥을. 자, 시작.
또한 보행 분석에서 족하수 환자에서 보이는 발 끌림이라든지 무릎을 과도하게 구부리는 동작이 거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쭉 빨리 걸어보세요. 됐습니다. 저를 보고 시작. 자, 그렇죠. 좋아요.
그러나 초음파에서 보는 바와 같이 왼쪽 전경골근에 비해 오른쪽 전경골근이 아직 약화되어 있습니다. 현재 환자분은 저항에 버티는 좀 더 강한 근력을 얻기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